안녕하세요, Tae-Ho입니다. 자가격리 중 어쩔 수 없이 수염 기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막 기르다 보니까 너무 지저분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수염 다듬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면 이게 집에 있는 동안 다듬지 않고 기른 털들이에요. 굉장히 지저분하죠. 그러면 이거를 짧게 간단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수염 영상 참 오랜만이죠. 지금까지 수염 영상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수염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수염을 정리하고 싶다 그러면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자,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 뭐가 필요하냐? 첫째, 쪽집게,
뭐? 쪽집게, 둘째, 가위,
가위, 트리머 필요해요.
트리머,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다듬어 볼게요. 자, 옆에 있는 모습이 제가 다듬은 모습 보이죠?
<laughs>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확실히 지금 보니까
첫 번째, 필요 없는 털들을 다 뽑아주세요. 여기처럼요. 차이가 있죠? 자, 그러면 뽑아볼게요. 뽑기 전에 원하는 부분, 요 정도, 요 위에 털들을 다 뽑아버릴 거예요. 옆에, 옆에 구렛나루랑. 그러면 지금부터 뽑아볼게요. 옆으로 수염을 다 뽑았으면 요 코 윗부분을 쭉 뽑아볼게요. 어... 어... 쓸데없다고 생각되는 거는 다 뽑아주세요. 지저분하게만 보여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금방 자라니까. 왼쪽 지금 다 정리된 수염이고요. 털 보여요? 정리된 거 위에. 오른쪽은 정리가 안 된 거예요. 확실히 차이가 있죠. 그럼 지금 오른쪽을 지금부터 뽑아볼게요. 아, 왜 선글라스를 끼고 하냐고요? 부끄러워서. 그리고 어, 도수가 있는 선글라스이기 때문에 더 잘 보여요. <laughs> 지금 털만 뽑은 모습이에요. 차이점이 있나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쪽집게 가위로 입술에 닿는 털 부분을 잘라볼게요. 음, 코수염 및 입술 주위 털을 깎을 때는 스마일. 코 밑에 입술 주위만 다듬어 봤어요. 윗부분만. 차이점 보이나요? 깨끗하죠? 그러면 여기 이 부분도 정리를 해볼게요. 빗으로 밀어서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입술을 벗어난 지역은 과감히 가위로 입술 주위를 다 다듬었어요. 어때요? 깨끗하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트리머로 이 주위에 필요 없는 털들을 밀어볼게요. 입 주위가 확실히 깨끗해졌죠? 아까랑 다르게. 입 주위는 완전히 끝났고요. 그럼 지금부터 턱수염 밑부분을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하시다 보면 손가락도 필요 없어요. 이게 적응이 돼서 대충 어느 정도 깎으면 되는지 알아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돌려서 쳐주면 돼요. 쳐주세요. 자, 어느 정도 쳐졌다 하면 면도기 면으로 그 밑부분을 다 밀어주시면 돼요. 트리머로 턱 부위를 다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차이점을. 보여요? 깨끗해졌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냐? 내 얼굴에 좀 길게 삐져나온 털들 있죠? 이 털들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정리를 하냐? 빗으로 밀은 후 삐져나온 털들이 보이잖아요. 그거는 다 가위 혹은 트리머로 쳐주시면 돼요.
트리머를 쳐주세요.
이제 수염은 됐고, 이제 구렛나루만 밀어서 필요 없는 부분들은 구렛나루도 정리됐고, 볼도 정리됐고, 코수염 정리됐고, 이렇게 정리가 다 끝났어요. 어때요? 간단하죠? 바버샵 굳이 갈 필요 없죠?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돼요. 여기서 더 기르고 싶으신 분들은 쭉 기르시면서 입술 주위 그리고 턱 밑 볼따구에 잔털만 뽑아주면요, 깨끗하게 이쁘게 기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저는 스위스에 사는 태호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그러면 수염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laughs> 사랑해요. <laughs> 영상이 좋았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을 아직도 안 하셨다 그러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